아, 선유봉에서 내려와서 식당에서 어, 간단하게 꼬막 비빔밥 맛있게 한 그릇 하고, 이제는 어, 선유도의 제일 멋진 조망이 보이는 대장봉 쪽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주차는 아침에 했던 여기 어, 무료 공영주차장에 주차를 했고요. 좀 나와서 좌측으로 보시면은 대장봉으로 가는 길이 있습니다. 이쪽은 차량 통행은 안 되고요. 어, 걸어서 가시면은 다리를 건너서 대장봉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아, 현재 시간이 오후 네 시가 살짝 넘었습니다. 이제 해도 금방 한 시간 정도면은 떨어질 것 같고요. 대장봉에 올라서 또 멋진 아, 낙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가 유명한 다리야?
빨간 다리, 아, 바다가 보이는 카페, 호떡강, 호떡 카페가 있네요.
응, 응.
<laughs>
하나 사 먹어야 되겠는데.
아, 여기 다리는 아, 사람만 통행을 할 수가 있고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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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렸어, 뚫렸어.
어, 차량은 저 앞에 보이는 커다란 대장봉으로 연결하는 저쪽으로 해서 차량을 단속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오, 바람, 바람 장난 아닙니다.
어.
아, 다리 밑으로 지금 구멍이 뚫렸어요.
와, 미쳤어. 이거 죽는다, 나도. 어, 이거 어떻게 가?
어, 여기 유리로 된 데도 있어.
오, 오,
오, 바람이 지나가면서 지금 이상한 소리가 막 나요. 좀 난간대를 울리면서 악기 연주하는 듯한 그런 소리가 납니다.
오. 아마 에스엔에스에 올리고 기념품 받는 거야.
군산관광 포토 투어 해가지고, 어,
가거를 보러 간 남편이 등과도 못한 채 첩을 데리고 돌아오자 서운한 마음에 굳어서 할머니 바위가 되었다는 전.
아, 저쪽에 정자 할매바위, 할매바위 저기 장, 대장봉 올라가는 데 있는데, 저 밑,
있어? 아니, 가거를 보러 간 서방님이 낙지에 맞고는 첩을 데리고 왔다잖아. 그 할매가 얼마나 분통이 터져.
네.
그래, 온전하게 살 수 있겠어? 아유.
빨간 다리. 아, 여기서 또 포토존인가봐.
응.
<laughs> 아, 할매 할아버지 오야겠다. <laughs>
장자도 천년나무. 천년나무 아래에서 과거를 보러 간 남편을 무사귀환을 기도하는 할머니가 된 전설. 이쪽에 천년나무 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천년나무입니다.
할머니가 비른 거야?
하하.
남편 과거 급제해달라고?
밤 되면 불이 들어오나봐, 일로.
아, 이쁘겠다.
아.
이거 다 할머니 조각상이잖아.
어. 그림을 엄청 그려. 대장도 장자 할매바위. 대장봉으로 올라가는 길입니다. 바닥에는 매트도 깔려 있고요.
동백꽃이 이쁘다. 조만간에 동백꽃 피겠다.
할매바위하고는 이쪽으로 가야 되네. 배는 통제가 되어 있고, 어화대 할매바위. 어, 저기도 동백나무가 어 많은데.
키를 얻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는데.
대장도 장자 할매바위. 아, 길 얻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고?
응. 맞네. 진짜 애기를 얻고. 근데 이거, 이게는 뭐야?
아, 앞쪽으로. 아, 어, 너무.
할배를 보고 있대, 할배 바위를.
<laughs> 할매바위 반대쪽에 있겠지.
할배가 어디 있는데?
이쪽에선 잘 안 보입니다. 아, 여기서 보니까 아까 거기보다는 잘 보입니다.
어, 대장봉을 올라가는 데크 계단길이 나타났습니다. 어, 제가 한 오, 육 년 전에 왔을 때는 여기 없었는데, 아, 이거 새로 설치를 한 것 같아요. 위쪽에 데크도 그때는 하나도 없었는데 데크도 공사를 하셨고, 야, 이게 뭐 경사 장난 아닌데요. 와, 위쪽에 제일 전망대가 보이는데요. 아, 다 계단. 후. 아, 어, 계단 경사 보십시오. <laughs> 아, 저 배터리가. 첫 번째 만나는 전망대입니다. 아, 후. 아, 이쪽이 이제 대장봉 정상이고요. 저 앞에 보이는, 보이는 섬이 관리도.
아이고. 아, 이쁘다. 와, 이 울퉁불퉁한 바위가 매끈해졌다.
<laughs> 얼마나 밟고 다녔는지 바위가 맨질맨질하네요.
매끈져. 어. 와, 진짜.
대장봉 정상에 도착을 했습니다.
와,
아,
이 정도, 이 정도 다리를 돌아가지고 이렇게 멋진,
아, 대장봉 백사십이 미터.
와,
어, 이쪽 뒤쪽 길은 막아놨네.
응? 왜 연결되어 있는 길이 있어?
아, 이렇게 한 바퀴 돌게 돼 있거든.
오, 그래?
저 밑에 바닷가 쪽으로.
괜찮은데? 사람들이, 어, 쓰레기 버리는 거 봐.
아이,
아니, 길을 왜 이렇게 많이 버려놨어? 여기까지 커피 들고 오는 거 보니까.
바람이 날려왔겠지? 와, 멋있다.
선유도 대장봉에서 일몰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한 삼십 분 정도면은 일몰이 다가올 것 같고요. 아, 방금 전까지 많은 분들이 계셨는데 지금 이제 또 다 내려가셨습니다. 아, 역시 멋있네요. 아, 제가 한 오 년 전인가 여기 데크가 생기기 전에 처음에 이쪽에 와서 비박을 하고 이 선유도의 멋진 풍경에 빠져서 백패킹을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아, 거의 한 오 년 만에 다시 찾은 것 같습니다. 그때도 한겨울 제일 추울 때 거의 한 영하 십 도 정도 되는, 아, 날씨에 방문을 했었는데 다음날 아침에 소복하게 눈까지 내려져 가지고 너무나 멋진 풍경을, 아, 담을 수가 있었어요. 그때 기억이 잊혀지지가 않네요. 여기서 바라보는 또 저 야경이 엄청 이쁩니다. 그래서 일몰이 떨어지고 살짝 야경 불빛이 들어올 때까지 한번 있어 보려고 왔는데, 아, 바람만 안 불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아, 가만히 앉아 있으니까 쌀쌀합니다.
불 들어오면 진짜 이쁘겠다. 어? 조명 들어오면.
자, 선유도 대장봉에서 바라보는 일몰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아, 이제 저기 수평선 너머로 태양이 금방 사라질 것 같습니다. 자, 앞에 보이는 관리도, 관리도 섬 뒤쪽으로 아, 일몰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 너무나 아름답네요.
저 위에 큰 다리는 안 들어오나? 어.
어, 들어왔다, 들어왔다.
어, 다리에 조명이 들어왔습니다.
흰다리 왜 저, 그 엘이디 저기는 왜 안 들어와?
큰 다리에는 없나? <laughs> 대장봉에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여긴 첫 번째 전망대고요.
아,
아, 야경사진을 한번 좀 찍어 볼래 했더니 이게 완전히 좀 어두워져야 되는데 아, 좀 기다리기가 쉽지 않네요. 지금도 마을 쪽으로 해서 불이 들어왔습니다. 아, 여기서 보면은 이제 저 앞쪽에 선유도 해수욕장까지 다 조망이 되고요. 아,
그걸 했었어야 돼, 자기.
네?
그 바람, 그 바람 막이, 막, 막아주는 거. 그거, 어, 셀타를 가져와서 침낭 하나 <laughs> 들고 와서.
셀탑. 그러려면 어제 짐을 싸갖고 왔어야지. 오늘 짐 백패킹 준비해왔으면 아무도 없고 좋았는데.
아니야. 아니야. 백패킹 하지 말라잖아. 추워. 그, 그 정도로 있을 정도는 아니고, 한, 한 아홉 시까지만 있다가 갈 정도. 밤, 날밤을 새는 게 아니고, 아홉 시까지만. 조망만 보고 가니까 좋을 것 같아. 어, 저기도 이쁘다. 아늑하고. 응?
응?
저기, 저기.
그 계단길을 내려가고 있습니다. 점점 어두워지고 조명이 들어오고 있어요. 대장봉에서 내려왔습니다. 아, 내려오는데도 계단 높이가 높다 보니까 무릎이 좀 많이 아파요. 조심해서 내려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다 내려왔습니다. 아, 이제 하늘에 별이 한 개씩 뜨기 시작했어요.
자기야, 저기도 포토존인데, 포토존이래, 저기가.
음? 앞에, 앞에 무슨 마스코트인가요?
얘는 묶여있는데, <laughs> 죄를 지었나봐. <laughs>
십자가에 묶여있는 게 누가, 누가 훔쳐간다고 묶어놨나?
웃겼어. 설마, 이걸 왜 훔쳐가?
화분, 분재 이런 거 엄청 많이 갖다 놓으셨네.
근데 엄청 잘하시네. 그 섬에 가고 싶다래. 펜션 이름이. 대장 진짜 이거 봐봐. 여기, 어우, 못 담아나네. 지나가네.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위쪽에 천년나무에 불이 들어와서 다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렇게 멋있어 보이지 않는데.
<laughs> 뭔가 좀 무서운 느낌도 들고 주렁주렁.
좀 무서운데. 차라리 멀리서 보는 게 낫다, 자기야. 불빛이 반사돼가지고 이게 예뻐 보였잖아.
예.
가까이 보니까 별로다.
저 위에 대장봉에서 내려왔습니다. 아, 이제 밤바다 색깔이,
아니, 소나무에 불빛이 들어.
어, 바닥에도, 아, 이게 무슨 형태인가요? 음, 무슨 의미가 있는 것 같지는 않고, 아, 이건 노을 색깔 이쁘다.
어, 지대로 날짜 잘 맞춰왔네. 아침에는 안개, 미세먼지 때문에 걱정했더니. 색깔 너무 예쁘다. 응? 저기도 빨주노초 파남보 줄이 들어온다. 불빛 엘이디. 빨간 다리에도.
음. 가서 호떡 하나 먹고 오늘 선유도 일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 바닥 조심.
뭐 호떡 두 개만 주세요. 누가 있어요? 네, 일반.
사천 원입니다.
네.
어묵은 안 먹어? <laughs> 어, 추우니까.
어묵 하나 먹어? 어묵 하나 먹어? 어. 그냥 이거 먹어도 돼요?
네, 담궜다가 어, 지금 맛있게 불어서 꺼내놨으니까 담궜다가.
어묵? 아, 예. 예. 아.